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네, 또 새벽을 깨워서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제 저녁 요나서의 첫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라 말씀하셨지만 요나, 이 평화의 사람은 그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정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향했습니다. 때마침 다시스로 가려고 하던 배가 있었고 요나는 그 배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폭풍을 일으키셔서 배 밑창에서 깊은 잠에 빠져 있던 요나를 흔들어 깨우셨습니다. 그리고 선장의 입술을 통해 일어나 네 하나님께 구하라는 책망을 들려주시면서 그를 깨우쳐 주셨습니다. 다시스로 향하고 있는 이 배의 선장이 어떤 신을 섬겼는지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깨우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이 이야기의 연속선상에 있습니다. 폭풍은 여전히 거세게 몰아치고 있었고 사람들은 이 죽음 앞에, 두려움 앞에 떨며 누가 이 재앙의 원인인가, 그것을 밝히기 위해 제비를 뽑습니다. 그리고 그 제비에 요나가 뽑힙니다. 여기서 요나는 그 자리에서 아주 멋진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요나는 말로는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말을 하지만은 사실 그의 삶을 지금 돌아보면 어떠합니까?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말씀과는 정반대의 길을 걸어가면서 이렇게 신앙의 고백은 하고 있는 참 역설적인 장면입니다. 오늘 새벽 우리는 하늘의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하고 있는 이 요나의 모습을 통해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과연 내 신앙의 고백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신앙과 이 믿음과 내 말과 삶이 일치하고 있는가를 돌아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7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배를 좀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바다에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저도 이제 마산이라고 하는 그 바닷가에서 자라서 배를 한 번씩 타봤는데 잔잔해도 이 바다 위에 작은 배를 타고 가면 엄청나게 오르락 내리락 하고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배를 많이 타보지 않은 사람들은 겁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의 풍랑은 뭔가 달랐습니다. 배를 타본 사람들, 지금 사공들, 선원들은 금세 알았습니다. 아, 이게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구나. 재앙에 가까운 풍랑이라는 것을 그들이 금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뱃사람들은 아, 이건 지금 우연의 일치가 아니다. 이것은 신의 진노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참 재미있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런 나름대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런 영적 판단과 영적 진단을 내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선원들이 이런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무엇을 합니까? 제비를 뽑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제비를 뽑는 것이 단순히 어떤 점술이 아니라 <clears throat> 신의 뜻을 묻는 한 방법으로 여겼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제비 뽑기가 여러 번 등장을 합니다. 아간의 죄를 드러낼 때에, 왜냐하면 출애굽해서 이제 승승장구하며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나아가고 있는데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던 작은 성읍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무너지면서 이게 웬일인가? 도대체 무엇 때문인가? 누구의 죄 때문인가 했을 때 제비를 뽑고 그때 아간이 뽑힙니다. 그리고 성전의 직무를 나눌 때에도 제비를 뽑습니다.
심지어 사도행전에 보면은 이제 가룟 유다가 죽고 난 다음에 그 한 명의 사도를 더 뽑으려고 할 때도 제비를 뽑아서 맛디아를 뽑습니다. 잠언 16장 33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여러분, 이렇게 제비를 뽑고 그 일촉즉발의 상황 가운데 막 배가 파선할 그 위기 가운데 그들이 제비를 뽑습니다. 그 제비를 뽑게 되었는데 결국 누가 마지막에 뽑히느냐? 요나가 뽑힙니다. 그래서 다급한 선원들이 요나에 몰려들어서 이제 질문하기 시작합니다. 너는 누구냐? 넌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냐? 어디서 왔느냐? 네 나라는 또 어디고? 너는 어느 민족 사람이냐고 아주 구체적으로 막 꼬치꼬치 캐묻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그들은 지금 생사의 갈림길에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요나가 대답을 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여러분, 이 9절의 말씀만 딱 놓고 보면은 앞뒤 전후 문맥 아무 상관없이 9절의 말씀만 살펴보면은 어떻습니까? 이 요나가 그렇죠, 엄청난 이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이 사람들 앞에 하는 것처럼 들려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지금 앞뒤 전후 사정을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요나의 모습을 보면은 그의 이 멋들어지는 신앙의 고백과 요나의 삶이 전혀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노라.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그럼에도 두려워하면서 나는 그를 믿고 두려워하지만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한다. 이게 경외한다는 건데, 말은 하나님을 경외하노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가고 있던 그것도 선지자입니다. 참 아이러니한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선원들은 두려움에 떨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찾고 있는데, 하나님의 선지자 요나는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은 하면서도 실제로는 불순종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요나의 모습을 살펴보며 특별히 이 구절에 어떻게 뻔뻔하게 이런 말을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신앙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 요나의 모습을 바라보며 어쩌면 우리 자신의 모습과 상당히 닮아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입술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며 믿는다고 고백을 하지만은 그러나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내 뜻과 내 욕심을 따라가고 있지는 않는가? 너무나도 쉽게, 너무나도 쉽게 남들도 다 하는걸요. 이건 요즘의 죄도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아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삶. 어떻게 보면 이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자, 10절 말씀을 보시면은 어찌하여 네가 그렇게 하였느냐? 이 말은 선원들의 탄식이자 꾸짖음입니다. 요즘 표현으로 보면 그런 거죠. 아니, 도대체 왜 그러셨어요? 이런 거잖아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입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선지자를 향해서 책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역설적입니다. 아니, 하나님을 믿는데 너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너 교회 다닌다면서, 너 직분도 있다면서, 너 목사라면서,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런 말입니다. 왠지 너무, <laughs> 너무 현실적으로 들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요나는 불순종으로 도망을 치고 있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며 그것도 하나님의 선지자를 꾸짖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제 이 선원들이 아주 핵심적인 내용을 물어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바다가 좀 잠잠해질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살 수 있느냐? 묻습니다. 그때 요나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2절 말씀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내가 아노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언뜻 보면은 이 말은 굉장히 자기 희생적인 어떤 말처럼 들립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살리기 위해 내가 죽겠다, 내가 너희를 대신해서 죽겠다, 이런 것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 이 요나는 앞뒤 문맥을 잘 살펴보면은 지금 요나는 이 풍랑 가운데, 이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전혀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습니다. 그는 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고백 속에 담겨져 있는 요나의 완고함, 그것이 보여지십니까? 끝까지 자기 뜻을 꺾지 않으려는 이 완고함과 불순종이 사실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의 마음을 담아서 표현을 해본다면 이렇게 됩니다. 나는 죽어도 니느웨 안 간다. 차라리 바다에 나를 던져라. 그러면 바다가 잔잔해질 것이다. 지금 이런 뉘앙스로 요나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 안에도 이런 완고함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의 뜻은 너무나도 분명한데 우리는 요나처럼 아니요, 하나님은 와, 그건 안 됩니다. 아, 하나님 이거는 우리가 못합니다 라고 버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모습이 바로 요나의 모습이었고 나의 모습이 아닌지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원들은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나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요나를 구하려고 이 선원들이 힘을 씁니다. 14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자, 여기서 놀라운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14절에서 처음에는 각자의 신에게 부르짖고 있던 이 선원들이 지금은 분명히 주 여호와, 지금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그들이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풍랑 속에서, 이 재앙과 같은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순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는 풍랑 가운데에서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오히려 완고해져 있습니다. 결국 15절에 보면은 이 선원들이 요나를 바다에 던지게 됩니다. 그 순간 거짓말처럼 바다가 잠잠해집니다. 그들이 목숨을 건지고 구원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선원들이 경험한 이 사건은 단순한 기상이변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임을 그들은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16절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처음에는 각자의 신을 부르던 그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여호와를 예배하며 제사를 드리던 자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나는 나는 하늘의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라고 입술로 고백했지만 그의 삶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끝까지 자기 고집을 버리지 못했던 요나는 결국 바다에 던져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이 요나의 모습 속에서 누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하느냐? 바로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 장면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예수 그리스도, 오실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하는 장면입니다. 고대 사람들에게 있어서 바다, 깊은 물 이런 것들은 죽음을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홍해가 갈라지고 그 홍해 사이로 건너갈 때에도 사람들은 그 죽음과 연결하고 그것을 나중에 세례로 연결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 깊은 바다, 이것은 죽음을 상징을 했는데 요나는 어떻게 됐습니까? 자기 죄 때문에 그 죽음의 바다에 던져졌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어떠하셨습니까? 자기 죄 때문에 아니라 우리의 죄 때문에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요나가 이 죽음의 바다 안에 던져지게 되었을 때에 풍랑이 잠잠해졌고 그 배 위에 타고 있던 자들이 살게 되었습니다. 구원함을 그들이 일시적으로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과 구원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요나의 이야기는 일시적인 구원의 이야기이지만은 예수님의 십자가는 온 인류를 향한 완전한 구원의 은혜입니다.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입술로 주님을 고백하고 있지만 혹여나 내 발걸음은 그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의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지는 않는가? 그 요나의 모습이 혹시 나의 모습은 아닌가? 혹 하나님, 나는 그것만큼은 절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냥 절 차라리 바다에 던지세요. 이런 완고함과 불순종이 내 안에 있지는 않는가? 이 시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요나가 바다에 던져졌을 때에 그 선원들이 일시적이지만 구원을 누렸습니다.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영원한 사망에서 건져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를 의롭다 하신 것을 넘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말과 삶이 다른 신앙생활이 아니라 언행일치, 신행일치가 되는 신앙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 풍랑 있는 바닷속에 헤매이고 힘겨워하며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애처롭게 살아가고 있는 그 영혼들에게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